인스타 아이디 바뀐 썰 풀어주래.
응. 지선 언니 노지 라인.
노지 라인?
선.
로지라인.
노지선.
라인.
이채영 챙그랑.
난 챙그랑이 제일 좋아.
챙그랑.
맞아.
언니는 뭐지?
챙그랑인데 챙 응.
I'm 더연이었던가?
어.
나
나, 나경이?
나 규리 것도 추천 진짜 많이 해줬는데.
언니 안 바꿨어?
나도 안 바꿨는데.
그치? 내가 제일 많이 해줬지, 추천.
근데 뭐였지?
나경, 하영, 지원 안 바꿨나? 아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귤키스는 근데
귤, 무슨 장 이런 거였는데.
<laughs> 그거 하다가 채영이랑 얘기하다가 야, 장이 뭐가 있지?
고추장.
<laughs> 된장.
예, 많지 뭐 장.
고추장.
장은 많아.
고추장, 된장, 청국장, 뭐 쌈장, 뭐
쌈장.
그래서 아,
많쥬.
아이고.
예쁜 거 뭐가 있지?
된장.
어.
이러 두반장.
<laughs>
뭐래.
우리 반 반장,
그러다 결국에는
규리가 선택한 게 제일 예뻤어.
부반장,
응. 장 뺀 건가?
야, 나 지금 생각났어.
음.
참기름, 어, 참기름 어때?
그거 있었어.
참기름도 하려고 했었는데,
챙 오일 있었어?
참기름도 있었어.
어.
어.
어, 나 지금 생각났어. 챙 오일은?
수연아, 재미없다. 우리 언니는 캐지나 챙챙 나네, 뭐.
<laughs> 너무 길다.
나도 바꾸고 싶었는데.
또 엄청 많았는데.
언니?
한양? 한양 추천해줄까, 우리 여기서?
샤이 걸.
한번 해봐.
하영 언니? 근데 하영 언니가 너무 하영 언니 같지 않아?
어, 그 송하영 그게 샤이인 게 너무 딱
어, 샤이. 너무
샤이가 너무
어울려.
예뻐.
언니랑 너무 잘 어울리긴 해.
맞아.
근데 샤이, 샤이.
그래? 언니?
응.
그래? 언니 전혀 샤이하지 않은데.
아, 그 언니
이미지랑 잘
이미지.
이미지랑 잘 어울리잖아.
어울리지.
이미지가.
응.
언니 성격 말고.
프로미스 나인의 송하영 이미지. 기
지.
언니 이미지 약간 귀엽고
샤이한.
화사하고 샤이하고.
상큼하고 막 이런 느낌.
바꾼다면 뭘로 바꾸는 게 좋을까?
하영?
하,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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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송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송?
송,
송.
송아지.
송아 브레드.
어?
뭐야, 어디 브랜드니?
진짜 대박.
아, 빵?
빵? 설마 송아빵?
송, 어!
파송송 계란탁이래.
잘 어울린다.
아니야! 어때?
파송송 계란탁?
아니, 하송송.
파송송, 파송송 귀엽.
파송, 파송송?
하송송.
하송송, 하송송,
파송송.
하송송 귀엽다.
어.
하송송.
파송.
하송송 에그탁.
귀엽다, 근데.
하송송 빵탁.
댓글에 선물이란다.
근데 그러면 너무 길어져.
하송송.
송이버섯.
송송이 길다.
우와, 이거 괜찮다.
TMI.
이거 괜찮아.
송이버섯.
빵에 구멍 송송. <laughs> 빵이니까 그냥 빵이잖아. 빵에 구멍 송송.
너무 웃기네.
송화구. 플로버!
지났네.
기물파송. 챙그랑이랑 세트인 거지, 이제.
와!
기물파송!
챙그랑.
아니, 손가락 어때?
님은 너무 안 좋으니까.
손가락.
손가락 걸고. 아니, 멤버들한테 물어보면 안 돼, 이거.
약속킹?
싱. 아니면
나!
이게 산으로 갔다 끝난다니까, 결국.
계절마다 바꿔.
남는 게 없어.
야, 나 조카 이름이 대박이었어.
겨울에는 음. 왜?
왜, 왜?
내가 조카 이름 같이 지어달라 그랬는데 진짜 우리
아, 아, 맞아,
나
멤버들
맞아, 나 기억나.
기억나.
상처만 나왔잖아. 김씨인데 외자로 짓고 싶다는 멤버들이 김밥, 김치, 뭐
김치. 내가 김치 기억나.
맞아.
김, 김 들어가는 오만.
근데 그거 알지? 사설이 더 짜증나는 거.
어!
오래오래 건강하라고 김치.
맞아, 맞아, 맞아. 숙성. 근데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근데 나 진짜 또 웃긴 거 하나 봤어. 꼰대 가르송.
와.
야, 내 폰, 야, 폰 떨굴 뻔했어. 나 노케이스란 말이야. 야, 진짜 폰 떨굴 뻔했어.
아니야!
꼰대 가수?
어.
꼰대 가르송.
어, 잠깐만.
여러분, 진짜 그거야 돼, 안녕.
우리 언니 인사해.
야, 지금까지
까리까리.
프로미스나인.
바나나 차차.
아, 무슨 마무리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뭐 뭐해?
One, two, 차차차.
동요, 동요.
아니야.
차차차.
길다.
우와, 이거 괜찮다.
그러네.
빵에 구멍 송송.
플로버!